이십삼 문자열 뒤집기 알고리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입력된 문자열을 뒤집어서 출력하시오. 다음과 같이 문자열 ADFH가 들어오면 그걸 뒤집어서 HFEDA로 출력하면 됩니다. 반복문과 Array, 어, 배열만 사용하시면 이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. Pause 한번 해보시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문자열을 string으로 받을게요. 다음과 같은 입력이 들어왔다고 하겠습니다. 음, 이제 어떻게 얘를 뒤집어서 출력이 되게끔 할 수 있을까요? 그 힌트는 이십이 번 문제 있잖아요. 이전 강의 문제. 그것처럼 이용을 하면 돼요. 그 얘가 반, 반전이 되면은 이런 순으로 나오는 거잖아요. 여기서 보시면 즉 이 끝과 이 양 끝끼리 대칭해서 바꾸면 돼요. 이 A와 H를 바꾸고 F와 D를 바꾸고 가운데는 가만히 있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? 결국 문자열이 뒤집어지겠죠? 근데 이 자바에서 이 string 객체 안에 들어있는 문자를 바꾸기에는 좀 까다로워요. 그래서 이, 이 문자열을 그 잠깐 동안 이 character array, 그 C 언어에 있는 그 캐릭터 문자열로 이렇게 나타낼, 변환을 시킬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잠시 변환을 시켜놨다가 다시 복원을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문자열의 길이는 length로 받을 수 있습니다. Array는 이렇게 length method가 아니라 length라는 property로 그 문자열의 길이를 어, array의 길이를 가질 수 있어요. 얻어, 얻어낼 수 있는 거죠. Int i는 영부터 i는 중간까지만 가도 돼요. 이것도 결국엔. 음. 그럼 결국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결국 이 영 번째 영 번째 인덱스와 네 번째 인덱스 바꿔야 되고 한 번, 첫 번째 인덱스와 세 번째 인덱스 바꿔야 되죠, 서로. 음. 그러면 우리 그 swap 할 때는 항상 temp 변수를 두고 하면은 되죠. 그러면 temp에 어, 미리 백업을 해놓고 string str i 번째 놈에다가 그 맨 끝, 끝에 있는 놈들을 이제 하나씩 넣는 거죠. 이 len i 일은 지난 강의에 썼던 거랑 똑같아요. 그리고 len i 일 번째는 이때 stri 넣으면 안 되죠. 왜냐면 위에서 바로 strlen i 일을 바로 집어넣었기 때문이죠. 그 백업을 해놓았던 temp 변수, 원래 stri가 가지고 있었던 값을 temp가 미리 저장을 했죠. 임시로. 그 temp를 넣으면은 서로 값이 맞바뀌게 되겠죠. 그리고 그 str 같은 경우에는 지금 character array예요. 얘를 문자열, 그러니까 string으로 자바에서 바꾸, 바꾸시려면 이러, 이처럼 string 객체의 string 클래스의 생성자 부분에 이, 이 파라미터 부분에 그 character array를 넣어 주시면은 이 character array를 그 string 객체로 변환시킨 놈의 참조값을 반환해 주거든요. 이때 이거를 다시 n으로 받아요. 그 다음에 n을 이 character array가 문자열로 변환된 이 string n을 다시 받아서 출력을 하면은 처음에는 ADEFH였지만 여기서는 반전된 문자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before하고 after를 한번 이렇게 위에 올려놓고 출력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바뀌게 되죠. 그러면 또 테스트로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네, 이것도 바뀌죠. 이상으로 문자열 뒤집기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알고리즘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